구등분. 이렇게 하면 매너벨트에 채우는 기저귀용 되거든요. 근데 그 매너벨트에 채우는 용 기저귀나 강아지들 생리대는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배변 패드 실패로 시킨 거라든지 그때 쓱 한 장 그거 완전 휴지만도 못하다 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접혀있는 상태 구등분으로 잘라서 이거를 저희 집 분리가 마킹이 엄청 심하거든요. 집이 다 오줌 자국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그냥 매너벨트를 차야 되는데 이거를 매너벨트 안에 깔아주고 있어요. 그래서 또 구등분. 매너벨트 낀 애들 많으실 거예요. 걔네들 이거 매너벨트용 패드 비싸니까 이렇게 해서 쓰면은 진짜 좋아요. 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게 매너벨트인데 좀 더러운데 여기에다가 여기가 고무줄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를 고추에다가 고추 아래로 해서 밑으로 가면서 등으로 짝. 그러면 마킹을 해도 이게 여기 얘가 흡수를 하니까 그거만 싹 갈아주고 다시 채워주고 그럼 집 좀 더러워지는 게 나아지고. 그 저희 집에 개가 많으니까 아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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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가 많으니까 한 마리가 마킹을 해놓으면은 다른 애들 다 가서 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거 안 할 수가 없어. 아무튼간에 또 이게 이거를 깔아준다 한들 셀 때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게 또 빨아야 돼. 그러니까 휴지를 한번 이렇게 덧대주고 좀 넓게 휴지는 넓게 덧대주고 이 기저귀는 이렇게 세로로 십자가로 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딱 해서 여기 고추, 이게 고추잖아요. 이거 딱 맞고 이렇게 해서 등 위로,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감싸. 싹 해서 싹 해주면 짠! 오빠 이거 해야 돼. 기존 챗. 안녕.